풍랑을 만나서 고생고생하고 있는 모습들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태풍을 만나서 여러 번 위기를 넘기고 이제 배의 짐도 가볍게 하려고 다 버렸어요. 그죠? 배에 있는 도구들까지도 무게 나가는 것들은 다 내버린 상황. 참 위태한 상황을 만났죠. 그죠? 그런데 그 중에서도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 바울을 위로하고 또 바울을 통해서 배에 탄 사람들을 위로하셨어요. 그 앞에 있는 22절에서 보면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라. 바울은 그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사자를 통해서 받은 바 귀한 말씀을 그들에게 들려주면서 안심할 것을 촉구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바울은 어떻게 이렇게 참 말씀을 할 수가 있었을까? 첫 번째는 바울은 하나님을 믿었다라는 거죠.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섭리하시고 경륜하시는 하나님. 바로 그 속에 우리 여러분과 내가 있는 거죠. 특별히 우리는 세상의 만물보다 더 소중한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는 사실. 그래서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지키고 보호하신다고 하는 약속의 말씀을 분명히 믿었던 거죠. 자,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가져야 될 믿음이죠. 바울이 다윗이 시편 23편에서 말한 것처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결코 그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라고 하신 말씀. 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에 대한 믿음. 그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아시는 하나님이고 그 하나님이 우리를 이 시간과 공간 세계에서 재창조해서 완성되어지면 하나님의 나라로 데려간다. 그리고 거기에 들어가면 질병이 없고 눈물도 없고 영원히 사는 곳이다 라고 하는 이 믿음이 오늘 우리들에게 있어야 되는 거죠. 참 이렇게 전염병이 돌고 있는 이 시대 속에서도 우리가 가져야 되는 믿음은 바로 그거죠. 물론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신다. 완성되어져야 데려가신다. 가시는 분들은 아, 그러면 하나님이 완성되셔서 데려가셨겠구나. 천국으로 인도하셨겠구나. 예. 참 어색한 비유가 되어졌습니다마는 1년 내내 그 독감이 심할 때는 독감으로 돌아가시는 분의 숫자가 상당히 많다고 그래요. 뭐 지금도 이 그 코로나19라고 하는 병으로 7명 죽었다, 8명 죽었다 그러는데 아마 그 정도도 더 나올 거예요. 감기로 돌아가시는 분들, 또 교통사고로 돌아가시는 분들 더 많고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두려워 움츠리고만 있어서는 안 될 것이고, 정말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더 분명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이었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그는 사명자였기 때문에 자기 사명 다할 때까지 하나님이 그를 지키시고 보호하실 것을 믿었던 것이죠. 자, 그러면서 그들은 그 위기 속에서 열나흘이 지났다 그랬습니다. 27절에서 그러죠. 그가 아드리아 바다에서 이리저리 쫓겨가다가 밤중에도 잠을 못 자요. 자정쯤 되어서 사공들이 어느 육지에 가까워지는 줄 알았습니다. 아마도 그 파도 소리 같은 거, 그죠? 파도가 쳐서 그 어디에 부딪히는 그런 소리를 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이제 준비를 하기 시작하는 거죠. 이 태풍은 그 지역에서 일어나는 그런 태풍인데 보통 11월에서 3월까지 일어나는 그런 태풍. 그래서 그때는 보통 배들이 움직이지 않는 시기라고 그래요. 역사가 요세푸스도 자기도 여기서 그 태풍을 만났었다. 그리고 자기가 타고 있었던 배도 난파되어져서 위기를 만났었다라는 역사적 기록까지도 기록해 놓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선원들이 물을 재봅니다. 물을 재봤더니 거기가 얼마큼 되어져요? 그 20길이나 되었다. 여기 길이라고 되어져 있는데 이 길이라는 것은 아마 헬라어로 보면은 오르기아인데 이건 아마 한 팔 정도, 그러니까 손끝에서 손끝까지의 거리, 뭐 크게 잡으면 한 180 정도 되죠. 우리나라 지금 큰 사람, 작게 잡으면 한 160 정도 되는 그러한 이제 길이겠죠. 그러니까 처음 재보니까 한 35, 6m 정도 됐고 수심이, 근데 조금 있다 재보니까 금방 수심이 그냥 27m 정도로 줄어드는 거죠. 굉장히 이렇게 가파른 해안이 다가온 것을 그들이 눈치챌 수 있었던 거죠. 그러자 어떻게 걱정해요? 29절 2절 암초에 걸릴까 해서. 그죠? 그렇게 가파른 이제 해안으로 올라가다 보면 금방 암초들이 있을 수 있죠. 바다가 바위가 있을 수 있죠. 그죠? 그래서 이제 뒷부분에다가 닻을 넷이나 내렸다. 그렇죠?
자, 배를 보통 움직여 본 사람들은 닻을 주면 앞에다 주죠. 닻을. 그리고 닻에 앞에다 주고 바람을 맞아도 앞으로 맞아야 파도를 넘어가요. 옆으로 맞으면 배가 깨지고요. 뒤로 맞는 경우도 상당히 드문데 이 상황은 지금 뒤로 지금 맞고 있는 거죠. 파도가 지금 해안으로 밀려가고 있는데 배 뒤 고물에다가 닻을 주었다 그러면 사실 거꾸로 된 거예요. 어떻게 배를 이렇게 될 수 있었을까 싶을 정도로. 근데 그 이유가 그 다음에 나와요. 어떤 사람들이 가면 30절 사공들이 앞쪽으로 가서 도망하고자 하여 이물에 닻을 내리는 채 하고 거룻배를 바다에 내려놓고 타고 도망가려고. 예. 그러니까 이 거룻배가 앞쪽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지금 뒤쪽에서 파도가 쳐오고 뒤에 닻줄 이제 내리고서 배가 머물러 있으면 이제 파도하고 마주치게 되거든요. 파도를 등져지지 않거든요. 근데 그 순간에 이 선원들이 그 아주 사공들이 그죠? 앞쪽에 가서 배를 타고 자기들끼리만 도망가려고 하는 거죠. 왜요? 배가 지금 이제 파손될 위기가 된 것을 그들도 눈치챘기 때문이죠. 자, 그런데 바울이 그걸 깨달아 알았습니다. 바울이 백부장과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이 배에 있지 아니하면 우리가 구원을 얻지 못할 수 있다. 예. 참 그래서 그러니까 군인들이 달려가서 거룻줄을 끊어버렸어요. 이 작은 배는 굉장히 중요한 배죠. 큰 배에서 이제 해안으로 내리려면 작은 배를 타고 들어가야 가까이 들어가거든요. 큰 배들은 깊이가 있어서, 배의 깊이가 있어서 못 들어가잖아요. 더군다나 지금 우리가 들어가려고 하는 이 바닷가 그 항구가 완성되어져 있는 좋은 항구가 아니라 지금 모래길, 모래바다로 지금 들어가고 있는 길이라서 굉장히 위험하고 어려운 상황인데 불구하고 선원들을 놓치지 않으려고 하는 생각만 가지고서는 이제 배를, 작은 저 거룻배를 잘라버린 거죠. 자, 그런데 이제 어쩔 수 없잖아요. 상황은 벌어졌으니까 날이 새어가며 바울이 여러 사람들에게 음식 먹으라고 권합니다. 뭐라 그래요? 우리가 오늘까지 음식을 먹지 못하고 주린 지가 열나흘이라.
음식 먹기를 권하니까 이것이 너희의 구원을 위한 것이요 너희 중 머리카락 하나도 잃을 자가 없으리라 하고 떡을 가져다가 모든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께 축사하고 떼어서 먹었다. 그러니까 그들도 다 안심하고 받아 먹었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참 안타까운 거죠, 그죠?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가 믿죠. 그러나 그 속에서 사람들이 해야 할 일은 사람들이 해야죠. 그죠? 여기 분명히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그렇게 말씀했어요. 생명을 하나도 잃지 않는다. 그렇다고 해서 사공들이 다 배 타고 도망가도 괜찮은 건 아니죠. 그죠? 그래서 그들을 붙잡아 두고 이제 요령 있게 내려갈 것을 이제 이렇게 권했던 것입니다. 그들이 다 안심하고 받아 먹은 후에 배에 있는 무리 수가 전부 다 276명이었다. 음식을 먹으면서 세어봤는지 아니면 그들의 숫자를 점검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들이 배부르게 먹고 이제 더 배를 가볍게 해서 가까이 들어가려고 밀까지도 남아있는 양식까지도 다 바다에 버려서 배를 가볍게 했다. 이제 참 최후의 결단의 시간이 된 거죠. 이제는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 반드시 들어가서 우리가 살아야 된다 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서 배에 있는 밀까지도 다 버린 거예요. 그래서 날이 새자 그들이 이제 어떻게 합니까? 39절. 어느 땅인지 알지 못하나 경사진 해안으로 된 항만이 눈에 띄거늘 배를 거기에 들이댈 수 있는가 의논합니다. 우리는 지금 사실 이렇게 편안한 시간이라서 이 책을 읽고 이 상황을 읽으면서도 그 두려움을 느끼지 못하죠. 그죠? 어떤 면에서는요, 지금 대구에서 경북 지역에서 하루에도 100여 명씩 확진 환자가 발생하자 그 지역 사람들이 굉장히 지금 두려움에 떨고 있죠. 우리는 그 정도 두려움은 없어요. 그죠? 왜? 우리 주변에 그런 역사가 없기 때문에 그런 방역복을 입고 소독하러 다니는 사람들도 보이지 아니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긴장을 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런데 지금 이 태풍을 만났던 사람들, 태풍을 경험했던 사람들은 이 태풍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알죠. 그 태풍이 올 때는요, 파도만 부는 게 아니라 때로는 또 비까지 와요.
그러면은 눈도 뜰 수 없고, 그죠? 옷도 내 마음대로 배를 움직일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온전히 하나님께 운명을 맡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들이 지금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의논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앞에 있는 닻을 끊어서 버리고 동시에 키를 풀어 늦추고 돛을 달고 바람에 맞추어서 해안을 향하여 들어갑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 들어가면 되는 거죠. 그런데 무거운 짐들 다 버렸다 그랬는데 돛이 있었을까? 아마 작은 앞쪽에 돛이 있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돛을 달고 바람을 맞추어서 천천히 들어갑니다. 그런데 불구하고 또 하나 두 물이 합하여 흐르는 곳을 만났어요. 보통 그러지 않거든요. 그죠? 그런데 그 지역에는 어떻게 물이 양쪽에서 이렇게 같이 들어오는 지역이었나 봐요. 물이 들어오는 그곳에 만나서 부닥치는 거지. 게다가 배는 걸려버렸어요. 41절 두 물이 합하여 흐르는 곳을 만나 배를 걸매 배가 걸렸어요. 그래서 이 물은 배에 부딪혀서 그러니까 움직일 수 없게 되었고 고물은 이제 큰 물결에 점점 점점 깨져가는 상황이에요. 군인들은 죄수가 도망쳐서 헤엄쳐서 도망갈까봐 그들을 죽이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로마 군인들은요, 그 지켜야 되는 사람들은 죄수를 놓쳐버리면 죄수 대신 죽어야 되거든요. 지금 앞에서 그런 얘기했어요. 이 사람들이 사형을 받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이었을 거다. 더 나아가서 그들은 로마에 가서 원형 경기장에 들어가서 사자와 싸우는 사람들이 될 거다 그랬는데 그럴 바에야 여기서 죽이는 게 낫겠다 생각을 했던 거죠. 놓쳐버리면 자기들이 사자굴에 들어가야 될 수도 있으니까. 그런데 백부장이 바울을 구원하려 하여, 바울도 지금 죄수로 가죠. 그죠? 다른 사형수들과 똑같이 죄수로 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군인들의 그 생각을 버리라 그러고 헤엄칠 줄 아는 사람들을 명해서 물에 뛰어내려가서 먼저 육지로 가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남은 사람들은 배가 깨져가자 그 뱃조각, 널조각들 하나씩 의지해서 앞으로 나가게 합니다. 배가 깨지면 그렇게 순조롭게 깨지지 않죠. 나무가 찢어지고 터지고 부러지고 날카로워지고.
파도는 치고 바람은 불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있는 기구들을 사용해서 밖으로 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한 사람도 다치지 아니하고 한 사람도 죽지 아니하고 모두, 모두 다 육지에 상륙했다. 이런 말씀을 <clears throat> 나누면서 우리 한번 기도합시다. 이 나라와 민족 가운데에 이렇게 코로나19로 말미암아서 두려움에 떨고 있는 많은 사람들, 확진자 수만 해도 벌써 500~600명 가까이 됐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두려워요. 중국에서 수천 명이 되었다 그럴 땐 덜 두려웠는데 우리나라 숫자가 20명, 30명 되던 숫자가 갑자기 100명, 200명 되어지고 이제 하루에도 100여 명씩 늘어나고 그러자 많은 두려움들을 가지고 있는데, 정말 건강해서 어떻게 보면 건강한 사람들은 같이 있어도 병에 옮기질 않아요. 면역력이 약한 어른들이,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전염되고 있고, 또 돌아가신 분들도 폐렴 정도가 있었던 사람들 대부분이 지금 돌아가고 계신데, 어쨌든 우리가 이 두려움 속에서 믿음을 지키고, 그래서 지금 일부 교회에서는 주일날 예배만 드리고 우리 다른 모든 예배를 폐하자. 그래서 새벽에도 모이지 아니하고 수요일도 모이지 아니하고 오후 예배도 모이지 아니한다 그래요. 지난주 우리도 당회에서 오후 예배를 폐하자. 그래 오전 예배 1부, 2부 예배만 드리고 함께 밥 먹고 앉아있는 시간도 같이 하지 말자. 그래서 식사도 이제 하지 않고 또 오후 예배도 이제 그래서 당분간 폐하자 이렇게 결정했는데, 일부에서는 또 주일학교 예배도 폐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들을 해요. 근데 가르쳐야죠. 일주일에 한 번 나오는 예배인데 그것마저 안 할 수는 있느냐. 이제 그 부분도 우리 당회가 이제 결정을 해야 되겠습니다만은 많이들 염려하고 있는 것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새벽에 우리 한번 나오셨으니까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고, 태풍 가운데에서 풍랑 가운데에서 바울과 그와 함께한 자들을 생명을 하나도 잃지 않고 구원시켜 주신 하나님, 이 전염병 가운데서도 믿음의 사람들과 그 가족들과 가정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생명 잃는 사람들이 없도록 참으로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를 기도하고 돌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